성도 여러분들, 한 주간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 내일 주일을 앞두고 우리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나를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구약 성경 신명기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입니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여러분, 어떤 형태의 예배가 좋은 예배일까요? 아니, 어떤 형식으로 드리는 예배가 바른 예배일까요? 흔히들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예배해가지고는 젊은 사람들이 오지를 않아요. 젊은 사람들이 오게 하려면 예배 형식부터 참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예배는 그 분위기부터 엄숙해야 하니까 전통적인 예배 방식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배가 시대에 따라 사람의 취향에 따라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열린 예배다, 전통 예배다, 예배는 잘 짜여진 공연같이 흐름을 타야 한다. 아니, 엄숙해서 침 삼키는 소리까지 들리는 정도가 돼야 한다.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생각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는 그 대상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여하는 사람들의 세대나 취향이 아니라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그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사마리아 여인이 마을 우물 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여인도 어떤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이 옳은지 그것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배 방식에 관해서는 그 옛날에도 이슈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예배는 장소 혹은 방식보다 예배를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 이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예배를 잘했는가 아니면 잘못했는가 하는 판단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본래부터 하나님이 원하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맞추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너는 삼가서 어떻게 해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든지 번제를 드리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예배할 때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우리 생각하기에 좋은 대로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에 관해서 아주 까다로우십니다. 처음부터 그러셨습니다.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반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러셨을까? 사람들의 생각이 많습니다. 해석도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해석에 일리가 있지만 어느 해석이 맞는지 우리는 단정을 짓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점 하나가 있습니다. 예배를 받으시고 받지 않으시는 것이 예배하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중에 보면 하나님은 예배에 대한 너무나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으시고 또한 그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배 장소를 말씀하십니다. 예배 장소를 누가 정한다고요? 하나님이십니다. 십사 절 오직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라.
모세 당시 주변의 여러 민족들은 제사 장소를 누가 정했는가 하면 자신들이 정했습니다. 대부분 압도적으로 크고 위엄이 보이는 것들 앞에 정성을 다해서 큰 제단을 쌓아놓고 자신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들의 중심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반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 혹은 제사하는 장소를 지정해 주셨을 뿐 아니라 예배의 시간과 예배의 자세한 방식까지 일일이 일러 주셨습니다. 시간에 관해서 말하면 일 년 세 절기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을 일정한 시간에 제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회개를 위해서 별도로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또 제물에 관해서도 경우에 따라서 구체적인 짐승의 종류와 그 숫자까지 지정해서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그것을 어길, 어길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사 혹은 예배는 생명이 달린 일이라는 것이죠. 현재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예배에 관한 내용을 교단 헌법에 정해놓고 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바른 예배에는 다섯 가지 중요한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성경 낭독, 찬송, 공식기도, 성경 말씀을 풀어 선포하는 설교, 그리고 헌금하는 일입니다. 이 모든 순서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배자는 모든 순서에 정성을 다해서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요소들로 그 순서를 적정하게 배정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참여한 성도들에게 감동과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도록 힘을 써야 하는 것이지요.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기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